아니 여러분들 진짜 그 이 피파 온라인에 돈이 많은 사람이 많은가 봐. 어?
왜요?
아니 이거 방탄베컴 금카를 누군가 걸어놨단 말이야. 이거 이조 사천육, 이조 사천육백억.
와, 근데 이거 사지면 레전드긴 하겠다.
어? 이게 누굴까?
와.
상이다.
메, 저는 메시 형님 같아요. 이게 이조 들고 있을 만한 사람이 흔치가 않아.
와, 이 사람 누구지? 이 사람? 진짜? 아, 맞다이 한번 까야 되나?
아니면
진짜 비피 한번 모아가지고? 나 사십오억 있는데?
아이씨 뭐야. <laughs> 사천오백억 있는 것도 아니고.
나 사십오억 있어 지금.
아니 사십오억 뭐야.
어. 아, 누구야 이거 도대체. 장난은 이렇게 돈이 많은 사람 누군데?
형 팀에 거의 삼분의 일이 넘어. <laughs>
나도 대낙 받으면 돈 좀 있다 이거야. 나도 지금. 어?
네, 백, 어?
백억.
그럼 백사십오억.
한 백사십오억.
<laughs> 아이씨.
그래. 쿠폰은 써서 안 돼 이제. 더 없어 쿠폰이.
어? 나보다도 없잖아 비피가. 나야, 나 천삼백억 있어. 야! 뭐야, 족밥이네.
예예예. 예.
아, 뭐야, 잠깐.
도대체 누구야? 어, 아이씨. 아무튼간에 진짜 비피가 진짜 많은가 봐요. 저 빨간색에 딱, 어, 은행에다가 저축해 놓으신 거 보니까.
그러니까. 와. 와, 멋있겠다.
아니, 아니, 월클빈이 제가 무슨 구단가치 일입니까, 제가. 아유, 저 구단가치 일 위 아니에요, 지금. 예.
그렇죠.
그냥 한 이, 삼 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이조야, 이조. 와.
어.
형님 오늘도 추하시네요.
아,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피파 비제이란 놈이 비피가 저 꼴이 뭐냐? 라고 우리 지저분한 새끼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형님 그렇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분 대단하셔.
예. 비피라는 게 또 있다가 없는 거고 없다가 있는 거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맞지, 맞지.
예. 저도 강화하다가 좀 날렸어요. 예. 어? 뭐라고? 일 위 지금 구단가치 일 위 설정이 되어 있다고요? 왜 제가요?
아이씨. 아, 이거 너무 추한데? 데이터 센터. 데일리 차트.
일 위? 티티 사라테 금카는 십 칸은 못 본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오, 어, 완전히 일 등이긴 하네, 여러분들. 어.
아, 심지어 뺏겼다 다시 간 거네.
아니, 저기, 여기 또 없어졌나봐. 예.
아이다마 남인 털돌님
어.
어유, 우리 남인이
별풍선 삼백십 개 짱짱
오,
형님.
사랑합니다.
남인아! 어, 고맙다.
유추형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우리 남인이 형님 삼백십 개. 예, 남인.
남인, 남인.
남인, 남인.
남인, 남인.
예, 짱짱짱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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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형이 형님이라고 나는 남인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이가.
그냥 별풍선 형님이시지.
아.
예, 너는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 널 위해 삼백 개 싸주셨는데.
네.
남이라?
왜냐면은 저기 남인이가 나보고 형이라고 하잖아. 근데 형이라는 형님이랑 또 이상하잖아.
그냥 해.
저 친구 나랑 친해지고 싶은 건데 그럼 남인이랑 하는 게 맞지?
아하. 예, 우리 남인이 형님. 예.
자, 준비 안 돼 있다, 이 형.
메시님 어디 갔냐고? 어, 메시님 내가 볼 때 여기 있지 않을까?
<laughs> 이거야, 이거. 이거 메시님이야, 누가 봐도.
<laughs> 내가 볼 때 그, 그 뭐야, 그것 때문에 팀 빼놓으셨대. 이케이리그.
이케이리그 때 대회, 대회팀 때 다 빼놓으신 거야.
어, 이케이리그 때문에 팀을 빼놓으셨나봐.
옆에 다 있어, 선수들.
음.
몰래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에이, 나중에 이제 무슨 준비를 하고 계신지.
<laughs> 몰래 왜 들어가 거기를. 아, 검색하면 팀 거의 구단치 없을 거야.
메시
다 빼놓으신 거야.
빼놓으셨구나.
어, 대회팀이야, 대회팀. 대회팀이잖아.
나도 좀 여유롭고 싶다. 다 빼놔도 사람들이 그냥 아, 이 사람은 구단가치 일이지 라고 할 수 있게.
아, 다.
<laughs> 방탄베컴 뜨면 살 거냐고 저요? 아, 사고 싶지. 근데 이거 미패 없어서 좀 아쉽지 않나?
어, 스텝 보면 하나도 안 하실 것 같아요.
아, 미패가 없는데.
와. 어? 아이콘 한번 비교해봐요. 이제 아이콘 제끼겠지?
아이, 당연하지 상이야. 이건 무조건 새끼.
은커. 어? 아, 이젠 제끼는구나. 이젠 제끼네.
수비는 좀 더 좋네.
<laughs> 어, 페마는 없긴 하다.
페마가 없네. 근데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미패, 그러니까 face on 얘가 제일 이쁘더라.
어, 맞아.
어,
인게임 들어서 페이스는 이뻐.
face on은. 어. 뿌꾸님 서간벨 아이콘 언제 까나요? 오늘요? 아마 오늘 깔 것 같아요. 이따가.
이 캐리가 뭔 상관이야. 옆에 그 선수들 목소리가 다 빼놔야지.
근데 저 형님 아이돌 나가시나?
본인 아이도 나가시니까.
아, 형님 나가셔?
형님이 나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빼신 거야. 그러니까 계속 연습하시는 거야 지금.
어. 아, 그러니까는 지금 그 저기 형님도 같이 나가시나봐.
음. 그러니까 이
왜냐면 그 새들러 대표님이잖아.
맞아 맞아. 저게 안 빼놓으면은 만약에 게 대회 들어갔는데 저게 만약에 금카가 있다? 그러면 바로 그거 돼. 실격해요.
스쿼드의 신 유튜브에 아마 내일 모레 올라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스쿼드의 신 내일 또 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그 신보석 vs 맞박.
<laughs>
<laughs> 신보석 vs 맞박 있으니까 조금 기대를 좀 해주시고, 어, 내일 스쿼드의 신 또 할 거고, 오늘은 좀 성한벨 저기 트로피를 좀 따긴, 따긴 할 건데, 아이.
그렇죠.
에, 사 강, 사 강전. 사 강전 하죠.
사다리의 신이라니요.
사다리의 신은 아니긴 해.
거의 맞긴 해.
팀이 또 이제 중요하긴 하더라고. 에. 방탄 베컴 금카 올라왔다. 올라온 게 아니라 걸은 거죠.
걸어놓은 거죠.
제트에스 잠수함 패치 건 거. 이거 잠수함 패치 걸린 거 맞지? 십일월 로스터 패치 및 칠 차 넥스필드에는 제트에스 너프라는 언급이 없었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문의 끝에 제트에스 너프가 맞다.
근데 요새 지테스 많이 안 하긴 해. 난 체감으로 느껴가지고.
십일월 이십육일 로스터 패치 직후에 저는 공지사항의 큐브스터 조작 완화와 제트에스 패스 너프의 언급이 없는 걸 보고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문의를 넣었습니다. 근데 공지사항에 안 적었으면 패치를 안 한 겁니다. 고객님, 절대로 공지사항에 없는 잠수함 패치는 같은 거 없으니 안심해주세요. 답변이 왔다.
뭐라고 하는 거야?
근데 첫날 프로게이머고 일반, 모, 일반 유저고 모두 큐브스터가 마탱이 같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느꼈다. 이 차 재문의를 넣어서 큐브스터 하향에 대해 집중적으로 물어봤다.
삼 차까지 문의, 문의를 해서 일 개월 동안 문의를 한 결과 십일월 이십오일 정기점검에 추가를 한, 했다고 하는 거구나. 아, 그러니까 얘네가 그건가 보다. 원래
안 적어놨었던 것 같아.
안 적어놨는데 <clears throat> 계속 문의하고 이거 너프됐다고 하니까 얘네가 알아보고서 아, 이거 너프가 됐다고 나중에 추가했나봐.
음.
맞지? 이, 이, 이게 맞는, 이거 이 얘기 같은데?
딱 이미, 이미 것 같아, 맞아. 아, 뿌꾸 형 말이 <laughs> 딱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지금 보면은 이십오일날, 이십오일날 추가를 했다는 거는 사람들은 이미 그 공지사항 안 보지.
이미, 이미, 이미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얘네는 뭐가 바뀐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그렇지.
그지 않나?
몰라.
그러니까 나중, 그러니까 나중에 돼서 이거를 하나 추가를 했나 보네. 모르고 있다가. 근데 큐브스터는 진짜 너프되긴 했지. 왜냐면 그 갈 때 한번 궁 뛰는 동작 한번 한 다음 큐브스터 나가잖아.
맞아. 큐브는 잘 안, 안 하는 게 맞긴 해.
어. 그리고 제트에스 같은 경우는 제트에스 저기 잘하는 분들은 많이 쓰죠. 박스 안으로 한 번에 킬 패스 들어가는 거. 그리고 제트에스 같은 경우가 또 그거잖아. 박스 안에 그 cutback, cutback 할 때도 많이 쓰고.
Cutback. Cutback.
아무튼 간에 이렇게 저기 잘 모르는 상태가 있네요.
그러게요.
아유, 이에이에서도 잘 모를 거야. 이 새끼들도 넥슨한테 처음에 그 데이터 보내줄 때도 그거 누락해서 보내줄 거야.
몰라. 그렇지.
자기네가 뭘 만진지도 모르고.
큐브 못 쓰잖아. 여기서도 아는 척척하네.
아, 큐브스터 존나 많이 했어요. 저는 진짜 큐브스터 매니아였어요.
한때, 한때 마스터야, 마스터 큐브 진짜.
난 지금도 큐브 써. 그거를 손버릇을 못 고쳐가지고.
아니, 고치라니까? 이게 몇 번, 형, 몇 번 혼나다 보면 고쳐져, 그게.
아, 난 진짜 그 큐브스터 안 써야지. 지금은 안 써야 되거든?
저 지금은 안 씁니다.
근데 나도 모르게 계속 옛날에 그 쓰던 게 버릇이 있어. 공 잡자마자 바로 큐브 치는 거 있잖아. 그래서 바로 뺏겨.
예, 혼자, 야, 그냥 가까 나가자, 그러다가.
아, 가끔가다 어차피 나갈 때 있고.
야, 가까 나가지. 그렇지.
예, 그 방향대에 따라 뭐가 있나봐.
그렇지.
아이씨. 음, 음.
스쿼시 내일이야, 내일.
아무튼 간에 이런 이슈가 있다고 하네요.
근데 삐용이는 너프가 맞긴 하잖아요.
그래, 이러니까 잠수함 패치 얘기가 나오긴 하지.
예, 모르니까 그러는 거야.
모르니까. 얘네들도.
에휴.
아유씨.
엠씨 발락 좋습니다.
가서 그 앞, 그게 문 앞에 똥 싸고 올까?
미용 끌려가.
<laughs> 또 백억이야? 아니 어떻게 먹는 거야 진짜.
백억 존나 많이 뜬다.
아니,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는 이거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먹고 있는 거지?
아니 설마 이거 사진 하나 이렇게 돌려 쓰는 거 아니지 이거?
어 뭐야 이거 진짜 맨날 맨날 나와 이거.
아니 백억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야?
백억.
아 나는 안 줘 맨날 진짜.
어 레벨업 열쇠에서 백억 왜 이렇게 잘 먹어?
왜 난 안 나와? 아이씨.
네네, 우리 월클비님은 항상 어, 바쁘시겠다.
아, 그, 저 월급이 형님은 한 명만 보내세요. 저분은 무슨 잘못이야?
<laughs> 슈가 랩을 잘해.
어? 저분은 무슨 잘못이야? 아유, 난리 나죠.
에, 졸비.
에이, 그렇지, 그렇지.
아. 믹슈님이 띄워준 내 스타
와, 팀 멋있다.
덕분에 피파 안 접고 재미나게 하고 있네요. 오, 오, 야.
팔 아이콘이네. 야, 야, 멋있다.
닉네임 뒷산에 묻는다.
<laughs> 맞아, 맞아.
기억난다.
그래, 맞아.
어, 이분 우리 우리가 못 뽑았으면 진짜 묻힐 뻔했잖아.
뒷산에 묻는다.
어,
<clears throat> 생각이 감사합니다.
기억나네요. 예, 잘 하고 계시나 보다. 피파 온라인 사. 이래서 에이전트를 못 끝내요.
팔십억. 얼마 돌렸는지도 모르겠지만, 이쪽 잘 떼셨나 보다.
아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팔 아이콘이야, 팔 아이콘.
멋있긴 해. 저렇게 딱.
이조 사천억.
근데 우리가 관가해야 되는 게, 관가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언젠간 이거 누군가 그니까 먹는 먹지 않겠냐?
어. 네. 그쵸, 누군가는.
이조 사천억을 패키지 같은 데서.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은 이비에스 굴리트가 먼저 풀려야 돼. 금카가 먼저.
아 나 진짜.
어, 일월달 그거 먼저 풀려야 돼요.
아유 정말 좀 말이 안 돼.
맞아.
에. 한 방에 이조 사천억 원 이제 거의 섭종각에는 이거 먹을 것 같긴 한데.
그치.
이비에스랑 비오이는 금가 언제 풀릴까요? 어... 공지 해명이요? 무슨 공지 해명?
근데 공주면 뭐 말하는 거야?
아, 아, 어제 공지요? 어제 공지는 제가 어떤 시청자분이 어, 제 거 공지를 미리 예고를 해놓으셨더라고요.
아, 아, 그거.
예, 제가 어제 공지를 이렇게 썼거든요. 제가 어제 공지를 이렇게 썼는데
아, 아, 뭔지, 아, 그건 알지. 아, 그건 알지. 그거 뭐, 자꾸 해명하라서 뭘 해명하라 했는데.
어제 이분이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셨더라고.
그래서 그냥 복붙했어.
네.
<laughs> 이거 그냥 복붙했어, 복붙.
제가 복붙했으니까 어, 여기 있길래 그냥 복붙해버렸습니다.
어, 복붙했어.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 딱 적어놨더라고요.
어이구. 어. 어, 아이디어 좋네 하고 바로 복붙.
<laughs> 네네네.
어. <clears throat> 복붙.
어, 공지에서
복붙.
어, 어, 얘 수정이라고가 뭐지? 밑발령동도 예야. 어. 감사합니다. 어, 아. 가끔씩 제가 휴방이 느껴질 때는 어, 이렇게 또 미리 좀 공지 좀 적어주세요.
공지 좀 몇 개 적어주세요.
예.
그중 하나로 공지할게요. <laughs> 아, 그때 괜찮긴 하다. 그중 하나로 공지할게요.
어.
괜찮은 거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아. 아무튼 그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붙해서 복붙. 잘하는 거 존나 많네.
<laughs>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